노매드 크리틱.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노매드 크리틱 유석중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목 상태가 많이 좋지 않지만 지금 이 시국에 제 목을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여 이렇게 단상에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위기 상황 속에서 좌익 빨갱이 세력들은 우리 학생들이 시국선언을 자발적으로 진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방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학생들이 목소리를 내고 우리나라가 정상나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원하라고, 그 빨갱이 세력과 싸우느라고 지금 이렇게 목 나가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놀랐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이렇게 많이 모일지 몰랐습니다. 역사적으로 학생들이 들고 났을 때 대한민국은 계속해서 바뀌어왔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지 않습니까? 학업에 열중하고 자신의 미래에 집중해야 하는 학생들이 지금 태극기를 내고 대학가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이 사실상 비정상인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 연세대학교부터 시작된 서울대학교 학생들, 대진연이라고 하는 진보단체에서 계속되는 방해에 의해 우리들을 불렀습니다. 저희가 지켜내야 됩니다. 맞습니까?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이 나라가 잘못됐다고, 우리나라 고쳐야 된다고, 이재명을 구속해야 된다고, 선관위 서버를 까야 한다고 외치고 있는데 계속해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좌우 이념, 정치적인 성향을 떠나 학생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자발적으로 내는 것을 막는 반민주주의적인 상황입니다. 저는 학생들의 눈을 또한 봤습니다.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든 저 현재 나이 만 서른 살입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그 나이 때는 게임만 하느라 술만 퍼마시느라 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 학생들 이 안에서 대기 중이고 이따가 연석에 오를 예정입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을 학생들을 공부에서 멀리하게 만들고 목소리를 내고 지금 이 시국에 목이 나가게 하는 세력 누굽니까? 누굽니까? 우리 대통령님께서 우리나라 정상국가로 만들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맞죠? 저는 다음 주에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우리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전국의 대학교, 전남대, 영남대, 숭실대, 어, 부산대 그 모든 대학교를 갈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많은 응원해 주십시오. 저는 단순한 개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저의 인기를 위해서 아닙니다. 저는 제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국가가 나라가 한 명 한 명 목소리를 내도록 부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감사합니다.